배동 피비원을 모른다고?
몰라 마.
거의 뭐 세척 같은 거 할 때는 거의 다 피비원으로 하는데.
세척 같은 거 안 하지.
회사에서 세척 안 해?
차염으로 하지. 차염 나트륨으로 하지.
아, 요즘 루인스를 안 오는구나.
가는 거지.
리조트나 갈 걸 그랬네.
이 사람 에이스랑 만나러 간 거야?
아니, 모현동 사장이랑 얘기한다고 했다니까?
통화? 아, 무운동 별로 들어갈
모현동이 더 낫지.
모현동 권리금 좀 받으려고 하겠다. 그때 가보니까 그래도 인테리어랑 해놨더만.
인테리어가 어 신경 써서 해놨.
그러니까.
한테 와요.
한 팀.
아, 윙구사가 이런 말이에요.
배터리 훨씬 먼저 떨어졌어. 어씨, 나 위로 갈 생각이었는데. 아, 엠십육이야, 젠장.
하나 기절. 둘 기절.
내 친구들 어딨어?
한 명 남았다.
두 명 죽인 거 아니야?
음, 두 명 잡았어. 한 명 남았어 그리고.
삼코야 확실히?
우리가 삼 코드니까 삼 코드 않을까?
뭔 소리 하는 거야.
내 친구 어딨나?
샷건 가는 사람.
나야 나.
변태 같은 게 어디서 또 튀어나올 것 같아서 무섭네.
외곽.
그 잠깐 사이에 벌써?
자기가 외곽에서 왔잖아.
아니, 나 삼 층에 있었어. 옥상. 그래도 친구들이 이렇게 비명행사 했는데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없는데?
빠지지. 뭐, 그자 때문에. 튕겼다,
헐. 나, 아, 괜찮아.
그 자리에 서 있다.
코앞에
뒷각. 뒷각 사운드. 지금 마을?
들어가고.
파핑 사운드였어. 이번 거까지는 그래도 괜찮거든? 차 사운드? 그동안 차 온다. 그거 그 차가 아니고 그거 삼, 삼토바이 그거.
피 다른 게 보여.
저 지나간다. 마을로 들어간다, 마을로.
응. 안 뚫게. 유지 올 때까지 대기.
자기가 들어갈라나 보네.
아, 왜 안 들어가죠?
앞에 멈췄다.
쟤네 닦아야 될 것 같은데?
응, 천천히 할, 할 거야. 유지 올 때까지.
죽을라나 보다.
들어왔어?
천천히 해.
애 걸렸어. 들어가면서. 나 지금 소리도 안 들려?
앞에 사람!
바로 컷.
내 앞에 사람. 컷!
응, 나도 컷, 나도 컷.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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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다 컷, 다 컷.
있지? 안녕.
아, 나 죽었니? 아,
그거 죽을 것 같아.
슬프다.
야, 도핑 없냐?
많어 이게.
나 도핑도 많은데.
왜 안 먹어줘?
나도 둘 잡았는데. 와, 근데 대박이다. 이거 차 사운드 듣고 두 팀이었네. 나 바로 컷이길래 존나 깜짝 놀랐는데 네가 앞에 사람 있다고 하는 거야.
팀이요. 어, 두 팀이요. 어, 두 팀이었더라고.
네 번째부터는 아프다 이제.
야, 뭐야, 오, 오탄이 왜 안 먹어줬어? 칠 탄 왜 안 먹어줬어?
링크 킬 로그 떴다 유지.
이제 들어왔는데.
나 지금 오육.
나 오 하나?
형들이 잘못했네.
어, 그거 먹어.
널.
음, 막, 음.
아, 나, 나 진통제 많아.
오케이. 수류탄 몇 개 있어?
수탄 네 개.
있어. 자기장 보고 움직일게. 뒷각은 없다. 자기장 인이라
어.
그렇게 지금 바로 움직이진 않을 거야. 자, 자기장도 자기장 바뀌면 그때 움직이겠지. 지금 움직일 텐데.
친구 왔다.
어.
친구 왔어, 친구 왔어.
어.
네가 지나가는 거 잡아라, 이거.
음, 알았어, 알았어. 내 앞에 돌.
그냥 보냈다.
어. 잡아도 돼?
어, 다, 잡아도 돼.
기절.
내 앞에 백칠십오 방향. 이 새끼 안 나오네. 잡았다.
친구 하나 또 있다며.
잡았어, 잡았어.
뒷각이랑은 없겠지?
건널게 지금. 사람 발견.
저 위에 능선 칠십 방향.
하나 기절.
나이스, 그죠? 파밍했다, 저 새끼들.
하나 하나 살아있어.
응, 됐어. 와, 이거 도, 돌아, 돌아야겠다.
근데 우리 자기장 가야 돼. 지금 푸시할게 나. 쟤네한테 가는 거 아니다.
어, 나도 같이 돕게.
쟤가 라스트다. 쟤가 라스트.
집 먹을 거야?
어. 얘네 다 밖에야 지금 자기장.
어, 자리가 별론데, 여기? 너무 별론데?
세 명. 뒤에 하나 발견.
위에 언덕?
응.
안 보여? 안 보이는 각이야.
난 딱 보여. 와야 되네.
오, 구, 구.
라스트 하나?
뭐야? 이쪽으로. 푸시해도 되냐?
응.
어. 일평집 뒤에.
응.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자기 일 평점 안에 일, 이, 빠이빠이.
어, 일평집.
어?
아.
없어.
<laughs> 아, 존나 웃겨.
야, 아저씨들 봐라. 진짜.